경우는 아까 같은 경우 이미 지금 이 그림하고 임의 작업하고의 그림을 차이를 보면, 임의 작업은 말 그대로 가로 방향 한 방향으로밖에 프로그램이 안 짜지는 거고,
네.
분할도 편집은 가로 세로가 한 번에 짜진다고 보시면 돼요.
아,
그러니까 둘 다 똑같은 프로그램인데 편한 걸 쓰시면 되니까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똑같이 새로 작성을 누르고 자재 길이랑 자재 폭, 자재 길이는 아까 말씀 이동바, 자재 폭은 소품 쪽
음.
똑같이 넣어주시고, 여기도 전단 마찬가지로 넣어주시고, 아까랑 똑같이 짜게 되면 자동으로 요 다음 장 마지막 나온 장으로 프로그램이 입력이 되게 돼 있어요. 왜냐면 이게 잘리고 나오고 이게 제일 마지막에 나오기 때문에 마지막 나온 걸 돌려야 되니까 제일 마지막에 짜진 걸로 나오게 되죠. 그럼 이 상태에서 600에 2장, 1000에 넣고 한 장, 450에 한 장, 이런 식으로 짜게 되고, 이 다음 걸 이제 짤 거다. 그러면 그래서 길이를 눌러주는 거예요. 길이를 눌러주고 전단을 넣어주면 이렇게 선택이 다시 그 다음
다음 장?
이제 지금 요걸 다 짰잖아요.
네.
그럼 이것도 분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아,
그래서 다음 장, 아까 같이 잔여 치수가 아예 안 남으면 자동으로 다음 장으로 넘어가는데, 지금은 8mm라는 게 잔여 치수가 남았잖아요.
음, 네.
그럼 내가 재단을 더 할 수 있는 거고, 프로그램을 더 짤 수도 있는 거고.
아, 아,
그 상태에서 만약에 다음 걸로 넘어갈 거면 길이 버튼을 누르시고, 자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뭐 1000에 한 장, 1400에 한 장을 했을 때, 아까 처음에는 잔여 치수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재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음 장으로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짜지는데, 지금 같은 상황은 17mm가 남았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15mm를 한 장을 자를 수도 있고, 지금도 마이너스가 되니까 바로 L값으로 넘어오죠.
음, 음, 음,
근데 이게 만약에 요거를 안 썼다, 이 상태에서 근데 이걸 내가 끝내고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다 싶으면 길이를 눌러줍니다.
음,
전단은 행정마다 다 넣어주셔야 돼요. 왜냐면 요 자재만 따로 자르는 거기 때문에, 이 자재는 지금 요 앞에 전단을 지금 여기 그림이 안 날라가 있잖아요.
네.
여기도 넣어줘야 요 앞에를 전단을 자르는 거예요.
음,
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을 다 짰다 싶으시면 끝.
끝.
추가 버튼은 말 그대로 이 중간에다가 라인 하나 추가하는 거예요.
음,
삭제는 그냥 삭제하시고, 길이 전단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요 반복 같은 경우는 제가 설명을 지금 프로그램을 다시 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나머지 버튼이야 다 똑같은 거고, 요 다음 장도 요거랑 똑같이 자르고 싶다.
네.
그러면 보통 작업하실 때 한 장씩 작업하시면 아마 요거를 이 위에다 얹혀서 작업을 하실 거예요. 똑같은 거니까.
네.
근데 한 번에 4장씩 작업을 하신다 그러면 더 이상 올릴 수가 없잖아요. 그럼 옆에다 놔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 네.
그럼 얘가 프로그램이 이 자재 폭을 계산을 하려 그러면 이게 두 개가 나 있다는 걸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
어, 어,
그래서 그때 여기다가 반복을 넣어놓고 두 장을 누르게 되면 지금 똑같이 표시가 됐죠?
네.
그러면 이 자재 폭이 300인데 원래 300인데 얘가 600으로 인식을 해. 그럼 톱이 그만큼 더 빠집니다.
어, 어,
저걸 안 해놓고 만약에 옆에다 겹쳐놓으면 사고가 나겠죠. 중간에서 톱이 올라오니까. 두 번째 장.
어,
저 반복 기능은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. 옆에다가 놓는 개수.
음,
그러니까 한 장 자를 때 위에다 놓으니까 상관이 없어요. 그냥 프로그램 하나로 그냥 잘라버리면 되는데 네 장을 자르게 되면 위로 못 올리기 때문에 옆에다 놔야 돼서 그때 쓰는 기능이 반복 기능이에요.
네.
저거는. 그 상태에서 끝을 누르고 자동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아까처럼 이렇게 뜨는데 그 반복 표시가 있죠. 요걸 보죠. 두 장 들어가죠.
음,
이게 반복을 안 하게 되면 요거 하나만 표시가 뜹니다.
음,
그럼 톱이 요 폭만 계산해서 여유는 있지만 요 정도에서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.
네.
그럼 두 번째 장 중간에서 올라오고
음.
그런 사고가 생기니까 그 반복 기능, 옆에다 놓으실 때는 반복 기능. 요것도 돌리는 건 마찬가지예요. 톱모터 기동, 운전, 요거 일단 설명드릴 거예요.
분할돈 이게 끝인가요?